안녕하세요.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자연재해에 강한 나라 top 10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1. 싱가포르. 철저한 재해 대비 대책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2. 일본. 고도 발전된 지진 대책과 대응 시스템으로 재해 발생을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3. 뉴질랜드. 지진과 홍수 등 다양한 재해에 효과적인 대응 시스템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4. 스웨덴. 재해 대비 시스템이 체계적으로 구축돼 있어 안전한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5. 핀란드. 재난 대책이 뛰어나며 재해 발생 시 신속하고 효과적인 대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6. 스위스. 효과적인 재해 예방 시스템과 대응 능력으로 안전한 환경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7. 노르웨이. 안전한 건설 기준과 재해 대비 대책으로 안전한 환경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8. 오스트레일리아. 다양한 재해에 대한 대응 능력이 뛰어나며 안전한 환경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9. 독일. 고도로 발전된 재난 대응 시스템과 효율적인 대책을 갖추고 있습니다. 10. 캐나다. 홍수, 산사태 등 다양한 재해에 대한 대비 대책이 우수하여 안전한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계에서 자연재해에 강한 나라 top 10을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